우리는 이 사이드 미러도 이용을 해야 됩니다.
네.
옆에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고요.
네.
이 거울은 뭐라고 할까요? 이 백미러라고도 하는데 룸미러라고 합니다.
백미러요. 네.
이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네.
자, 그러면 출발을 해봅시다. 이제 뭘 가르쳐 줄 거냐면, 핸들 이렇게 조작하는 건 아시겠죠?
네.
근데 내가 핸들 조작이 나처럼 이렇게 빠른 사람들은 속도를 내더라도 그 선을 지키면서 갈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우리 초보 운전 때는 이 핸들 조작을 빨리빨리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게 어느 정도 내가 어느 정도 꺾어야 차가 어느 정도 가고 이런 감각이 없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음.
천천히 가는 겁니다. 천천히.
음.
악셀을 밟지 않고요.
네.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요. 그리고 양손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네. 네.
이거 풀어야겠죠? 제가 감았으니까.
네.
방지턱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브레이크 살짝 밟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넘어주세요.
네. 선생님, 근데 천천히 가면 뒤에서 빵빵거려요.
그리고 그렇긴 하지만 여기 조대에서는 <laughs> 빵빵거릴 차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대로 온 겁니다.
네. 네.
자, 이 선 따라서 가야겠죠?
네.
오른쪽으로 꺾여 있죠?
근데 선생님 차에 타니까 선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
네.
느낌?
이거는 오른쪽 다리 있죠? 오른쪽 다리.
네.
오른쪽 다리가 이 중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내 무릎으로부터 해서 가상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면 가운데, 오른쪽 다리가 가운데고 내 왼쪽 다리 있죠?
네. 네.
왼쪽 다리가 중앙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내리막을 내려갈 때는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좀 느리다, 뭔가 더 빨리 가고 싶다, 그럼 브레이크를 떼줘.
음. 음.
근데 너무 빠르다, 브레이크를 살짝 더 밟아줘.
음. 음.
내리막에서는 일단은 오늘은 악셀을 안 밟을 거야.
음.
그리고 내가 방지턱 만났다, 브레이크를 더 밟아주고.
음.
브레이크 떼도 엄청 빨리 가. 내리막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내가 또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속도 줄여주고 방지턱 넘어주고 이렇게 쿵 하고 넘어주고 회전교차로가 이제 나왔어요.
음, 네.
회전교차로는 일단은 내가 진입하기 전에 회전교차로에 차가 돌고 있다.
안 들어가요.
그럼 그쵸. 회전교차로 우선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배운 것대로 이렇게 돌려줘요.
네.
오케이?
네.
우리가 지금 어디를 코스로 돌 거냐면 지금 여기가 1번이야.
네.
그러면 1번 회전교차로에서 2번 회전교차로까지 갈 건데 왕복 두 번만 해보자고요. 오케이?
미치셨습니까?
휴먼?
<laughs> 휴먼?
가까워요. 엄청 가깝고, 네, 내리막에서
아, 그러니까 그건 아는데요. 제가 이걸 간다고요?
네, 좌로 꺾여 있죠?
네.
좌로 살짝 꺾어줘야겠죠?
네.
진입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풀어요.
풀어요.
네.
진짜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하는구만.
하나를 가르치면 하나를 알았던 것 같은데.
이 운전이라는 게 열을 알려줘도 하나를 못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자, 보행자 조심해야겠죠?
네.
네. 약간 그 바둑
음. 안 봐도?
그
하나, 둘, 이건가?
마지막 초색입니다. 자, 이렇게 선 따라서 쭉쭉쭉 가고, 저기 회전교차로 보이시죠?
네.
네. 방지턱 브레이크, 방지턱 또 브레이크.
음.
어렵지 않죠?
넵,
회전교차로 이렇게 돌아야겠죠?
넵.
천천히. 핸들 감 모르면 그냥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해봐요.
음, 음.
왼쪽이 부딪힐 것 같다. 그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그래가지고 이 사이로 들어가야겠죠?
풀어. 네.
네. 내 왼발이 중앙선을 밟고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 오른다리가 가운데로 가고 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왼쪽 오른쪽 구획을 나눴다고 생각했을 때 내 몸이 왼쪽에 있다 생각하면 돼요.
네.
아시겠죠?
네.
여기서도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주고, 이 횡단보도에서는 이제 보행자 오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보행자 오는 상황이면 일단 그냥 무조건 멈추세요.
음.
이렇게 보행자 우선입니다.
네. 네. 근데 이건 좀 심하긴 한데 보내고 가시죠.
네. 네네.
스페인처럼요. <laughs> 기억나지?
네네.
저 멀리서 오고 있었는데.
진짜 죄송스럽다.
그것도 엑셀 밟으면서 오고 있었는데 멈췄어.
진짜. 그니까. 스페인에서 그 버스 기사님이 안내, 어,
내려가지고 그 시동 걸어둔 거 기억나? 다른 차.
아, 진짜?
응, 기억 안 나? 그것도 아니었나? 스페인?
그거 말고 나는 그거 기억나. 우리를 안 내려줬는데, 왜 우리 눌렀는데 안 내려주세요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문만 열어주고.
어, 어, 어.
그건 기억납니다.
우리 진짜 그냥 큰일 날 뻔했어.
맞아.
그때 도시 떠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선생님 원래 이렇게 운전할 때 긴장을 해서 이제 허리가 아픈 건가요?
네. 아, 허리가 아프세요?
네. 제가 브레이크를 너무 세게 밟아서 그럴까요?
어, 아니요. 일단은 자세가 좀 잘못되어 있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일단 내리시고. 예?
그 코스 여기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근데 우린 여기 있잖아요, 지금.
네, 일단 차를 빼놨습니다. 이제 차 돌려서 아까 그 일단 시트 조절하셨나요?
네.
그리고 자,
선생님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안 돼요. 이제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차가 없어요?
네, 일단 사이드 브레이크 푸시고
어떡해? 네. 어, 어떡해.
저 차 보내고 갑시다. 저 멀리서 오는 차.
여기로 가요? 앞으로?
아니요. 우리 회전교차로로 돌 겁니다.
여기서 돈다고요?
네.
그럼 안 돼요.
그러면
아니, 돌게요.
네, 도세요.
제가 해볼게요.
드라이브 기어 넣고.
네. 오.
네. 차, 안, 아, 저 보내고 갑시다.
아니, 아니야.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laughs> 네네네.
보내고. 우리 그 초보 운전 때는 보내고 가는 게 미덕입니다.
음, 네.
아시겠죠?
아십니다.
네네. 뭐든지 보내고 가는 거예요.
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출근 때.
출근 때요? 아침 빨리 일어나요.
일찍 출발. 그렇죠. 일찍 일어나는 새가 사고 안 나요. 오케이?
네.
자, 가봅시다.
가요?
예.
Oh my god, 김치.
저 차 왜 와요? 왜 오는지 아시는 분?
자, 가봅시다. 보냅시다. 보냅시다. 여기까지 보냅시다.
<laughs> 저 차도 연습하는 거 아니에요?
저 차도 그럴 수도 있어요. 정말로. 자, 가봅시다.
네.
네.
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네, 천천히 꺾고 우리 내리막에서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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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아주면 되겠죠?
네, 선생님. Oh my, oh my God, 김치, 오유.
네. 자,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주고,
어떡해요.
네, 그리고 넘어주고, 네,
어떡해요.
잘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브레이크 살짝 밟아주고 완전히 멈출 필요는 없이 넘어갈 수 있게. 그렇죠. 너무 잘하는데?
띄워주지 마세요. 사고 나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방심하는 순간 사고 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짝, 네, 속도 유지하면서 악셀 살짝 밟아주고, 네, 1차선 탑시다. 왼쪽 차선.
선생님 저 믿어요?
네,
차가 양쪽에 있어요, 선생님.
그냥 갑시다. 그냥 그대로 가세요. 내 길만 가세요. 알아서 피해 갈 겁니다.
선생님 초보 운전 붙이셔야 했는데.
<laughs> 자, 그렇죠. 넘어주고 다시 악셀 밟아주고, 자, 보행자 오니까 정지해 줍니다. 저 앞에 가서.
벌써 정지할 준비했고요.
네,
이건 거의 기어가는 거랑 똑같고요.
네. 자, 넘었으니까 악셀 밟아주고 이 회전교차로 따라서 딱 돌아줍니다. 핸들 꺾어주면서 살짝, 네, 아니요, 살짝 풀어주세요.
응? 더 꺾어요? 어디로 가요, 선생님?
제가 아까 갔던 길로 갑시다.
어디요? 여기요? 이 차요?
이쪽으로요. 네, 이쪽으로요.
아, 네.
이 길로요. 네.
네.
방금 아주 잘했어요.
네. 오.
이 정도면 지금 바로 출퇴근해도 되겠는데? 수완측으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선생님 거기 가려면 그거 타야 되는 거 아세요?
어떤 <laughs>
그 뭐 웨이브 순환도인가? 뭐지 그게?
순환도로?
아, 순환도로 타야 되는 거 아세요? 모르세요?
아, 더 쉽지요. 그러면 신호 없는데. 자, 가봅시다. 그렇죠.
아, 왜 오르막이라 그런지 악셀을 안 밟으면 안 가네.
오르막에서는, 그렇죠. 오르막에서는 악셀을 좀 밟아줘야 됩니다.
어,
여기서도 좀 밟아줘야겠죠? 그래야 차가 앞으로 나갑니다.
그렇군요.
네, 중력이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어떡해. 선생님 저 믿어요?
네.
차 긁으면 어떡해요?
긁으면은 스프레이 뿌리면 되고. 응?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래도 누나가 돈이 있으니까요.
아유, 차는 원래 긁으면서 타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제가 좀 오른쪽으로 좀 붙었나요?
아니요, 지금 양호합니다.
아, 예.
네. 정말 잘하고 있어요. 나는 우리나라에서 운전 연습하기 가장 좋은 장소가 조선대학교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진짜?
모든 상황이 다 구비되어 있거든요.
아, 회전교차로도 있고.
회장, 네. 횡단보도도 있고 오르막 내리막도 있고.
아, 예.
출발. 네.
혹시 이러면 뒤로 밀릴 수도 있나요, 선생님?
힘이 안 좋은 차들은 뒤로 밀리기도 합니다.
아, 어머나.
네. 자,
그가 오고 있어요.
너무 많이 꺾었어요.
아, you sorry?
네. 네.
저기 돼요? 선생님 됐던데?
아니요, 한 번 더 갔다 옵시다.
아, 네.
네, 저 차를 보냅시다.
보내고 싶은데요. Oh my.
갑시다. 그러면 가요. 가불어요. 이런 자신감 좋아, 오히려.
아니, 보내고 싶은데 회전 교차로에서 멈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자, 브레이크 밟아주시고 넘어주시고, 내리막이니까 브레이크만 그냥 나노 밟으면서 들어갑시다.
음.
자, 브레이크.
오, 왜 이렇게 빨라?
내리막은 원래 속도가 엄청 빨라져.
알았어. 어, 사람. 사람 보지 마세요. 제발요.
제가 이래봬도 일종 보통을 딴 사람입니다.
보통 아니시네요.
네. 트럭을 몰았던 사람이에요. 제가. 기어 변속도 했고.
어쩐지.
그리고 아시죠?
네.
한 번에 땄어요, 모든 것을.
저 그거 아십니까?
알죠?
세 번인가? 네 번, 세 번인가? 만에 딴 거 아십니까?
그래갖고 트라우마가 생겼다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그거 기억나시죠? 제가 술이 그 주량을 모르고 술을 마셨다가 그 주변에서 또 마침 아버지가 놀고 계셔서 <laughs> 저를 택시에 태워서 집으로 귀가를 하고.
음, 알죠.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기죠?
네.
그 와중에 아버지, 너무 많이 붙었습니다.
그래요?
네.
미안해요.
그 와중에 30 얼마가 이제 술집에서 나왔는데 아빠가 우리 아들 친구들 노는 것도 못 내겠어?
아빠가 냈어요? 음.
해갖고 긁었는데 다행히도 친구들이 30 얼마를 제 주머니에 넣어놨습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버지는 현금 영수증을 <laughs> 쏠쏠이 챙길 수 있었고 <laughs>
음. 현금 영수증이 아니고 현금을.
아니, 소득공제를 할 수 있었고, 네.
<laughs> 아이고, 참. 어? 실제로
실제로 운전 연습차가 나왔습니다. 조대.
<laughs> 피해, 서로 피해야 됩니다.
역시 자, 학원에서 지금 이건 인증해 준 거예요.
예.
그런 기관입니다, 여기가. <laughs> 운전 학원에서 연습하는 기관입니다, 여기가. 네.
예. 제가 지금 두 주 물었죠? 제가.
네, 맞아요.
어, 미안해요.
그런 자가 진단 좋아요.
너 자가진단 어떻게 알아?
예?
자가진단 맨날 해야 되는데, 아침마다.
아, 그런가요?
와, 버스가 돌아다녀요, 선생님.
네네.
어머, 큰 학교 다니시네. 선생님, 복학하실 거예요?
네. 아, 저
이제 못하죠?
<laughs> 올해 2학기 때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아직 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는 학자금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못했는데 이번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어, 아, 그래?
네.
야, 돈 없으면 누나가 내줄게.
진짜?
진짜 내줄 테니까 졸업 좀 해.
할게요. 자, 오르막에서는 악셀 밟아주시고.
네. 뒤에 차 있나요?
뒤에요?
없네요.
오, 너무 너무 많이 밟았습니다.
오, 아우토반 달렸어요.
<laughs> 30, 30. 좀 더 앞으로 가서 꺾읍시다.
오호. 네.
네. 꺾는 게 어렵지요?
그 느낌이 안 와요.
네. 안 와요?
네.
자, 여기까지 하시려면 정차하시고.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멈추시고, 아니요.
부딪혔어요?
킹하고, 오케이.